홈케어를 위한 뷰티 디바이스. 오늘 이 시간에는 조금 특별한 뷰티 디바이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뷰티 디바이스는 피부과 시술의 효과를 담은 케어클 씨엘비입니다. 케어클 씨엘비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출시된 신제품인데요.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해보시고 그 효과를 입증한 뷰티 디바이스입니다. 피부과 십칠 년 경력의 보톡스와 써마지 전문가가 출시한 뷰티 디바이스입니다. 제가 이번에 케어클 씨엘비를 선택을 하게 된 배경은 홈케어를 위한 뷰티 디바이스로 인체 임상 자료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피부과에서 사용되는 방법이었어요. 세 번째로 피부과 십칠 년 경력의 보톡스와 써마지 전문가가 출시한 뷰티 디바이스였기에 망설이지 않고 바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주일 정도 사용 후에 손끝에서 이 느껴지는 이 탱탱함이 달랐는데요. 피부 치밀도, 치밀도가 인체 임상시험에서 백구 점 일구 퍼센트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탄력도도 백십 점 칠일 퍼센트 개선되었고요. 피부 리프팅도 백오 점 사오 퍼센트 개선되었습니다. 일주 만에 피부 관리 후에 임상시험을 한 결과의 수치입니다. 이 임상시험 결과와 마찬가지로 제 피부에서도 리프팅과 탄력, 쫀쫀함을 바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케어클 씨엘비는 콜라겐 활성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고주파 관리가 가능한 디바이스입니다. 고주파 관리의 원리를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고주파 알에프 전류가 진피층에 도달을 하게 되면 피부 분자가 진동 및 마찰로 인해서 사십오 도에서 오십 도의 심부열을 발생합니다. 그렇게 발생한 심부열이 콜라겐 수축 및 변성을 시켜서 주름 개선과 피부 탄력에 도움을 줍니다. 샷수 제한 없는 케어클 씨엘비, 보톡스와 써마지 칠 년 경력의 전문적인 노하우를 그대로 담았습니다. 고가의 에센스나 세럼은 한두 달 사용하게 되면 없어집니다. 그런데 내 피부에 잘 맞는 샷수 제한 없는 고주파 뷰티 디바이스로 평생 콜라겐 활성화를 시키는 것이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부담스러운 시술 비용, 선택하기 어려운 피부과, 노화에 노출되고 있는 내 피부를 어떻게 관리해야 될지 모르신다면 케어클 씨엘비로 관리해보세요. 케어클 씨엘비는 열세 개의 전극으로 고주파가 균일하게 퍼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진피층까지 침투하는 엘이디는 육백삼십에서 육백육십 나노미터에 이르는 광원으로 콜라겐 생성을 돕고 피부 재생과 탄력에 도움을 줍니다. 백팔십이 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고 사용하기가 간편합니다. 자, 지금 제가 장착한 것은 face head입니다. Face head는 고주파가 깊고 고르게 퍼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face head는 이마, 볼, 턱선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헤드가 두 개인데요. Eye head입니다. Eye head는 일곱 개의 전극으로 되어 있고요. 우리 눈 주변은 일 점 일에서 일 점 육 밀리미터 정도로 아주 얇기 때문에 반드시 전용 헤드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Face head와 eye head 이 두 가지를 목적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주목하셔야 될 기능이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모드 버튼을 한 번 더 오래 누르게 되면은 이엠에스 모드입니다. 이엠에스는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도와서 피부 탄력 개선에 효과적인 모드입니다. 특히나 잔주름, 탄력 저하, 처진 피부에 사용하시면 효과를 보실 수 있는 모드입니다. 그래서 이 이엠에스 모드와 엘이디 모드를 함께 사용을 하시면 콜라겐 활성화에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 꼭 함께 사용해 보세요. 케어클 씨엘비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씨엘비 콜라겐 젤을 얼굴에 충분히 바릅니다.
먼저 볼, 이마, 턱선 관리를 위해서 face head를 선택했습니다. 이 초간 전원 버튼을 눌러 전원을 켭니다. 부스터샷 사 단계로 관리를 시작하겠습니다. 부스터샷 모드는 한 샷이 오 초간 진행되고 오 초 동안 이동 없이 그 자리에서 누르고 있어야 합니다. 피부과 프리미엄 시술 써마지에서도 같은 stamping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도장을 찍듯이 눌러서 나오는 강력한 stamping shot은 고주파가 더 피부 깊숙이 침투하도록 도와줍니다. 강력한 고주파 에너지 전달로 피부 탄력을 더욱더 강화시켜줍니다. 주 이, 삼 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피부 타입에 따라 일에서 사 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강도 버튼을 길게 누르면 잔주름 케어가 가능한 이엠에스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눈썹 위의 이마주름이 조금 짙어진 듯해서 이엠에스 모드를 사용해 보았는데요. 사용 시에 피부의 열감이 느껴지면서 근육의 떨림도 함께 느껴졌습니다. 부스터샷과 이엠에스 모드 기능으로 왼쪽을 위주로 관리를 했는데요. 입꼬리가 왼쪽이 오른쪽보다 약간 올라간 듯한 것이 확인이 됩니다. 오른쪽도 똑같은 모드로 관리를 해주겠습니다. 오른쪽도 왼쪽 부분과 마찬가지로 리프팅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일곱 개의 전극을 가진 eye head로 부스터샷, 이엠에스 모드 기능으로 피부가 얇은 눈가 주변을 관리해 보겠습니다. 눈가 주변에서 피부의 열감과 미세한 근육의 떨림이 느껴집니다.
페이스 헤드로 daily care를 해보겠습니다.
Daily care 모드는 케어클 콜라겐 젤의 콜라겐 유효 성분 흡수에 도움을 줍니다. 주 사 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피부 타입에 따라 일에서 사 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엠에스 기능 작동 시 피부 재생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내 손안의 피부과 케어클 씨엘비와 함께 탄력, 리프팅, 쫀쫀한 피부, 살아나는 face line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의 안티에이징 관리에 도움을 드릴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